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애동제자가 선생님께 궁금한 게 생겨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신내림을 받으려고 결정하시는 분들, 결혼하신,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 첫 과제라는 게 있을까요? 해야 할 일.
자, 결혼하셨다. 또는 뭐 혼자 뭐 이혼을 했다. 혼자 사시는 분들, 또는 유산을 했다. 이런 분들. 세 가지 이제 분들인데, 경우의 수입니다. 모든 그 자식에 관한, 칠성에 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한번 자손을 가졌다가 놓고, 그 다음에 뭐 유산을 했다, 자연 유산됐다, 뭐 낙태했다, 이런 분들은 첫 번째 과제는 그겁니다. 시댁이라는 조상 신령이 생긴다는 겁니다. 왜 혼자 살고 결혼 안 하고 유산 안 하고 혼자 뭐 이렇게 지내왔으면 시댁이라는 개념이 없, 없는 거고, 본가하고 외가를 어떻게든 뭐 부정이 있으면 부정거리를 없애면 되지만, 결혼을 해서 자식을 놓고 자식이 생겼다가 없어지거나 자식이 있다라고 하면 시댁이라는 조상 신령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댁 조상 신령님이 있고 본가, 친정집안, 그 다음에 외가집안, 요 세 이제 조상신들이 생기는 거죠. 원래는 본가랑 외가랑만 하면 되는데, 근데 이 시댁이라는 개념은요, 신으로 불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알아주고 챙겨드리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내 시댁을 신랑하고 그리고 본인하고 또 자식을 낳았잖아. 그러면 이 자식 때문에 시댁을 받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식이 없으면 무시해도 돼요. 솔직하게. 다 어떻게 챙겨. 근데 자식을 낳았다, 생겼다가 없어졌다 하면 무조건 조상신령님, 시댁의 조상신령님의 칠성이 붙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첫 번째 과제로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챙길까요? 시댁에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 산수바람이든 칠성의 바람이든 조상의 바람이든, 또 신랑한테 이제 묻어 들어오는 뭐 상문부정, 조상바람, 뭐 이런 문제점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조금이라도 <clears throat> 빌고 지성을 들여서라도 해결을 해야 돼. 그래야 내 친정의 신령님들이 움직일 수가 있, 있는 겁니다.
막 비교를 하자면 현재 우리가 시집 장가를 가면 사돈하고 친정 집안하고 이렇게 두 개의 집안이 있죠. 그러면 사돈 집안에서 무슨 일들을 치르게 되면 친정 집안의 아버지 엄마가 시댁 어른한테 아무 소리도 못하죠. 어떤 간섭, 간섭도 못하고 어떤 말들을 못할 겁니다.
음, 네.
왜일까요? 사돈 집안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어려워.
요거랑 조상신령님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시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지입니다. 무조건 신내림이 먼저가 아니라 시댁 조상도 챙겨야 된다는 거. 그래야 네 자식한테 신줄, 조상바람, 그 다음에 아픔, 통증, 건강이죠. 이런 문제가 안 생긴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가지는 시집을 갔고 유산, 자연유산 또는 낙태 했다라면 이 시댁에 관한 조상신령님에 대한 예우, 대우 하셔야 되고, 또는 했다라고 치면 이 시댁의 조상신령님들을 전환으로 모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전환은요, 내 집안의 친정 집안의 신령님들을 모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전신을 모시는 거고, 그 대신 시댁 어른들이 왕래는 합니다. 안 차두면 안 된다는 얘기고, 시댁 어른에서도 내 며느리한테, 그리고 며느리죠. 시댁 어른이 봤을 때는 챙겨주신다는 거예요. 잘만 하시면. 근데 이 부분을 못 챙기고 무시하면 문전천왕이 막힐 수도 있습니다. 음. 왜? 시댁에서 허락을 안 하면 내 친정 어른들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요즘 갈래랑 똑같죠. 요즘 살아가는 우리 사돈 집안, 친정 집안의 경우의 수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무시하면 아니 됩니다. 만약 놓쳤다면 지금이라도 챙겨서 내 자식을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대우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조금 지금보다는 조금 덜 힘들지 않겠습니까?
음. 그 대우라는 게 선생님, 그 뭐 다른 사람들은 다른 굿으로도 이름을 명칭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명칭이 잘못, 그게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대우라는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가정 가장에 필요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조상바람이고 신바람이죠.
네.
그 신바람과 조상바람이 왜 생긴지를 핵심 포인트는 땅덩어리부터 시작합니다.
음.
집을 고쳤는지, 옛날 집을. 그게 뭡니까?
터.
터, 터신들.
네. 네. 터신이 노하시.
터신에는 조왕신이 있고 측신이 있습니다. 화장실 신령님. 이 두 분들. 왜 집을 잘, 이제 집을 고칠 때도 화장실하고 주방은 피해야 된다라고 하죠.
네.
그래서 고치는 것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도 있는지, 또는 산소바람, 묘를 건드렸는지, 수맥이 흐르는지, 음? 축대가 무너졌는지, 이런 부정들 때문에 조상바람이 생기는 겁니다.
음.
무턱대고 조상바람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요 문제 두 가지 문제를 확인하시고 해결을 하시고, 어떻게 치성이든 굿을 통해서 해결을 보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신바람인데요. 신바람이라는 거는 뭐냐면 조상바람하고 신바람하고 같이 치는데, 그게 뭐냐면 윗대, 우리가 모르는 윗대잖아요. 근데 누굴 통해서 보면 다 알아요. 최근에는 당대 할매죠. 시할매, 시엄마들이 세손 단지를 모신 집이 있습니다. 그거를 잘 모셨던 못 모셨던 엎었는 집안, 또는 종교상으로 모든 것을 바꾼 사람들. 우리는 원래 불교입니다. 불교, 그 위에는 토속신앙이고, 불교가 제일 정서적으로 맞고 부처님 정신이 우리하고 좀 맞기 때문에 숭배하는 사, 이제 민족인데, 부처님을 믿다가 교회든 뭐든 이제 빠져나간 가정들이 있어요. 그게 문제가 됩니다. 우리 쪽에서는 그래요. 그리고 어느 조상이 그 윗대든 오대든 사대든 삼대든 누군가는 세존단지를 모셨으면 그걸 끝까지 가야 돼요. 이 세존단지, 신주단지라고 그러죠. 세존단지라는 건 뭐냐면 빌고 닦아 오신 분들 대우해 준 거예요.
음.
알아챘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가정세존으로 돌려서 우리가 모시거든요. 지금도 그래요, 그거는. 그러면 가정세존이라는 개념은 집안 안녕, 안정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애들 수명, 건강, 집안 뭐 힘든 거 무탈하게 만들어 달라고.
네.
그래서 세존단지를 모신 거고, 이걸 모셨다가 엎어버리면 이게 신바람이고 조상바람이 됩니다.
음.
그래서 요 두 문제, 요런, 요런 거를 잘 걷어내고 잘 부정 탔는 거를 맑게 맑게 하는 게 우리 무당들이 하는 일들이고, 본인 일반인들 같은 경우 또는 제자인 경우에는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이해됩니까?
네, 이해됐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